자, 16번 여기 봐라 얘들아. 2차 방정식에 두 근이 정수가 되게 하세요 라고 했어요. 이렇게 두 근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정수가 되게 하는 문제 있거든요. 그때 이 두 근을요, 미지수 알파 베타로 잡으세요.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합 곱을 찾을 건데 합은 뭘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m 마이너스 1이고 곱은 2m 마이너스 1이지. 근데 여기서 지금 바래 두 근이 정수라는 건 알파 베타도 정수고 여기 보니까 m 있지, m. m도 정수래. 그러니까 알파, 베타, m 모두 정수인데 내가 궁금한 건 알파, 베타인가요? 아니죠. m이죠. 그렇지만 바로 m을 못 구한다라는 함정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푸냐면 위에서 m은 하고 정리해봐. M 넘기고 쟤들 넘어왔어. 그럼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1이지. 이거를 요 m 자리에다가 집어넣어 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2베타, 마이너스 2가 있고 여기 마이너스 1이 있어요. 그러면 요 알파랑 베타를 이쪽으로 이항을 할 거고 알파, 베타에 플러스 2알파 플러스 2베타는 마이너스 3입니다. 미지수는 두 개인데 주어진 방정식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거를 부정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자, 우선은 얘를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건데 곱이 알파 베타니까 여기 알파 하나, 여기 베타 하나 쓰는 거야. 2알파는 이렇게 만들었겠지? 여기 플러스 2가 있을 거고 2베타는 이렇게 만들었을 거니까 플러스 2가 있어요. 이거 실제 숫자가 얼마예요? 여기 4가 있었니? 없는데 여기 4를 썼다 이 뜻이거든. 그럼 똑같이 여기도 4를 써주면 돼요. 그래서 우변은 얼마? 1 하는 거죠. 자, 알파와 베타가 정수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더하기를 해도 정수, 얘도 정수지. 정수와 정수의 곱이 1인 거야. 그럼 정수는 양수, 음수 다 있잖아, 맞지? 그래서 곱해서 1 되는 건 1 곱하기 1도 가능하고요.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알파 더하기 2 콤마 베타 더하기 2가 될 수 있는 숫자는 1, 1 아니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있는 겁니다. 그럼 알파 콤마 베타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라는 거고 이게 이거야. 그럼 알파는 마이너스 1, 베타는 마이너스 1. 자, 반대로 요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일 때는 알파는 뭐가 되니? 마이너스 3, 얘도 마이너스 3이겠지. 자, 내가 궁금한 게 뭐라고?
M. M 어떻게 찾냐면 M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1이거든. 그럼 요 경우는 요 집어넣어봐라. 얼마고? 1 더하기 1 빼기 1이겠지. 그럼 얼마? 1 되겠고 얘를 여기 넣으면 3 더하기 3 빼기 1이니까 5가 되겠죠. 그래서 가능한 m 값은 1과 5가 있으므로 그것들의 합을 물었으니까 6인 거예요. 자, 17번 얘들아, 이번에는 두 근이 알파 베타야. 그럼 일단은 두 근의 합곱만 찾아보자. 합은 1, 곱은 1인데 여기서는 또 이걸 한번 물어볼까? 이거를 보면 무슨 생각이 나나요? 세제곱 생각이 나야 되겠죠. 왜 하필 저게 나왔을까라는 생각을 꼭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문제를 보세요. 어? 지수가 좀 큰데 줄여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럼 내가 양변에다가 x 더하기 1이라는 걸 곱했다라고 한다면 x 세제곱 더하기 1은 0이라는 이 3차 방정식 중에서 두 개가 알파 베타였던 거지. 그러면 알파 세제곱이 마이너스 1, 베타 세제곱도 마이너스 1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줄여볼까 얘들아? 알파의 10은 세제곱에 세제곱에다가 알파 곱한 거야. 내가 마이너스 1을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잖아. 얘는 마이너스 알파야. 마찬가지로 베타의 10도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죠. 그렇다면 이제 문제가 바뀌었습니다. X제곱에 ax 더하기 b는 0이라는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원래는 이거 두 개잖아. 근데 내가 마이너스 알파와 마이너스 베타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얘가 두 근이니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겠죠. 그 다음 두 근의 곱은 b겠죠. 그 위에서는 마마마 떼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a인데 아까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였어? 1이었잖아. 그럼 a는 얼마다? 1이 되겠고, 자, 여기서는 마마 곱하면 그냥 풀이잖아. 맞죠? 여기서는 알파 베타는 b가 되고요. b는 얼마요? 그럼 똑같이 1이겠네요. 그래서 a가 1이고 b가 1이고 두 개의 합은 2가 됩니다. 자, 20번 얘들아, 두 근의 합 얼마야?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3이고 곱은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자, 그런데 여기 세제곱 보여?
네.
세제곱이 있지만 얘가 그건 아니야. 맞지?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알파를 요 2차 방정식의 근이니까 대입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대입을 하나 해보면 얼마예요? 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 마이너스 2는 0이라고 쓸 거예요. 근데 문제 안에서 베타 세제곱은 없잖아. 그러면 걔는 안 넣어도 돼.
알파 세제곱만 있기 때문에 넣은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문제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저 문제가 알파 세제곱에 마이너스 3알파 제곱에 알파 베타 2베타인데 여기서 얘네 두 개 알파로 묶어봐. 뭐니? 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지. 그리고 알파 베타에 2베타가 있어요. 그런데 요거 요거 어디 있지 않니? 여기 있지? 보여? 똑같은 거? 그 얘가 넘어갔을 거잖아, 맞죠? 그럼 알파 제곱 빼기 3알파가 얼마라는 거죠? 얘가 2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됩니다. 2알파가 되고요. 알파 베타가 있고요. 2베타가 있고요. 제일 앞에 거 제일 뒤에 거 2로 묶으면 알파 더하기 베타고 얘는 알파 베타가 됐죠. 이거 얼마예요? 3이고 얘는 마이너스 2니까 6 마이너스 2라서 4가 됩니다. 자, 21번 여기 봐라 얘들아. 일단 두 근의 합곱부터 가자. 합곱, 합은 1, 곱은 4. 요 정도 하시고요. 자, 일단은요. 지금 2차식 fx예요. 근데 그 2차식에다가 알파를 넣으면 베타가 되고 베타를 넣으면 알파가 되잖아. 근데 아들아, 약속을 해. 이런 식으로 알파를 넣어서 베타가 되는 거를 이쪽 베타를 알파로 바꿔야 돼. 알파가 들어가면 알파랑 관련된 거로 바꾸셔야 돼요. 그럼 마찬가지로 베타가 들어가면 베타랑 관련된 거로 바꾸셔야 됩니다. 그럼 F알파가 지금 베타인데 얘를 내가 지금 바꿔라 그랬잖아. 그럼 베타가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그럼 베타는 뭐랑 똑같니? 1 마이너스 알파 똑같죠? 그러면 내가 이 베타를 1 마이너스 알파로 바꾸면 알파 들어가서 알파가 되었어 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베타를 넣으면 여기 또 베타가 있죠? 알파는 1 빼기 베타잖아, 맞지? 그럼 내가 이 알파 대신에 1 빼기 베타를 쓰면 베타 들어가면 베타랑 관련된 게 만들어진 거지. 자, 그럼 이 두 개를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얘가 F가 몇 차라 했지? 2차지. 그럼 2차는 근이 두 개잖아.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야. fx는 1-x였는데 내가 이게 아들아 2차지? 1차니까 여전히 2차 아니가? 그러면 이 2차 방정식의 근이 알파랑 베타라서 대입했었다라고 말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요 2차는요, 알파 베타가 근입니다. 문제에서 이 2차식 fx가 2차라고는 했지만 최고차의 계수가 얼마다라고 알려주진 않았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지금 이 fx 나머지 다 이항하면 는 0이고요. 요 아이의 두 근이 알파 베타잖아요. 그럼 이거는 인수분해를 하니까 x 빼기 알파랑 x 빼기 베타가 되었었다 이런 뜻인 건데 이렇게 하면 최고차 계수가 1이란 뜻이잖아. 근데 1이라고 한 적이 없지? 그래서 거기다가 꼭 A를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이거 있죠, 이거. 이게요, 이거라고 말을 해야 돼요. 왜 그럴까요? 얘의 두 근이 알파 베타죠. 그러면 얘는 알파 베타 갖고 만든 거지. 그러면 나도 이거 지금 뭐야? 알파 베타 갖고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이거와 똑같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fx-1 더하기 x는 a의 x제곱에 x 더하기 4가 되고요. 그럼 a를 구해야 되잖아요. A를 구하기 위해서 문제에서 뭘 준 거죠? f0은 5다라는 걸 준 거예요. 만약에 얘들아 이게 1차식의 최고차 계수가 1이잖아. 그럼 이런 거 안 줘. 구할 필요가 없으니까. 자, 그럼 넣어볼까? x에 0 들어가면 f0 마이너스 1은 x에 0 들어가면 4a가 되는데 얘가 지금 5거든? 5 빼기 1이 4a니까 a는 얼마? 1이겠지. 그럼 이제 fx 완성했어요. Fx 빼기 1 더하기 x는 x제곱에 x에 더하기 4고요. Fx는 얘를 다 넘겨. 그럼 x제곱에 마이너스 2x 더하기 5가 되겠죠. 이 문제 f1 찾는 겁니다. 1 빼기 2 더하기 5라서 4가 됩니다. 24번 여기 지금 직각삼각형이 있고 알파 베타가 있어요. 자, 이 안에다가 정사각형을 넣었대. 정사각형을 넣어가지고 이 정사각형의 넓이랑 여기 넓이랑 둘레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만든 거래. 그러니까 이거의 두 근은 이거 넓이랑 이거 둘레인 거야. 자, 그때 그럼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찾아야 되니까 요 정사각형의 한 변 우리가 K라고 잡아볼게요. 됐지? 그 요것도 뭐가 되겠어? K가 되겠지. 너희 눈에 여기 조그마한 직각삼각형이 보여야 되는데 보이나? 보이지? 여기도 여기 직각이거든. 얘랑 이 큰 거 있지? 큰 거는 AA 닮음입니다. 여기 각이 겹치기 때문인 거지. 그러면 이 작은 거랑 이 큰 거는 닮았습니다. 요 작은 건 있죠? 요거 길이가 뭐예요? K겠죠. 그 다음 요거 길이는 이 전체 알파에서 K 뺀 거 아니니? 그럼 알파 빼기 K가 되겠죠. 그럼 두 아이는 닮았다라고 했으니까 자, 큰 거는 알파 대 베타고요.
작은 거는 알파 마이너스 k 대 k가 되겠죠. 그럼 내항의 곱, 외항의 곱 할 거니까 알파 k는 베타의 알파 마이너스 k라고 쓸 수 있습니다. 넘어갈까? 괄호 풀어서 알파 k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베타 k인데 넘어가면 플러스 베타 k가 되고 뭐 얘는 알파 베타 그대로 두지 뭐. 그러면 k로 묶었다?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는 알파 베타겠지. 자, 그럼 알파 베타가 누구였나 올라가 보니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였어요. 그럼 두 근의 합은요? 4가 되고 곱은 2가 되겠지. 그럼 바로 알파 베타 얼마라고? 2고 더한 거는 4니까 4k가 되잖아. 그럼 k는 얼마야? 2분의 1이지. 자, 그럼 k가 2분의 1 나오면 끝난 거야. 왜냐면 넓이가 얘들아 k제곱이고 둘레가 4k 아니가? 근데 k가 지금 2분의 1이잖아. 그럼 넓이는 얼마야? k제곱이니까 4분의 1이 되겠고 둘레는 4k니까 얼마다? 2가 되겠지. 그럼 얘들아 이 4x제곱에 mx에 플러스 n은 0이라는 이 방정식은 4분의 1이랑 2를 두 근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합과 곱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고요. 얘랑 얘랑 더하면 4분의 9가 되고 그게 공식상 마이너스 4분의 m 되기 때문에 m 값은 마이너스 9가 되고요. 얘랑 얘랑 곱하면 2분의 1이고요. 얘는 4분의 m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4분의 n. 그러면 n은 얼마야? 2가 되겠지. 그럼 이제 mn 정했으니까 두 개를 더해서 마이너스 7. 자, 29번 여기 보자. 가조건 보세요. Fx를 x 빼기 1로 나눈 나머지가 1이다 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f1이 1이다. 됐지? 그 다음에 fx는 0이라고 말했으니까 저기 fx가 있잖아. 그럼 쟤를 갖고 와서 x제곱 px 더하기 q는 0이라고 하고 이 계수들 한번 살펴봐. 얘는 계수가 1이고 얘는 pq잖아. 맞지? 그럼 1이랑 p랑 q라는 계수가 있는데 pq가 실수라는 말이 있어. 그러면 얘는 모든 계수가 실수 맞아? 모든 계수는 실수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그렇다면 이 방정식에서 a 더하기 i를 근이라고 했으면 나머지 a-i도 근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됐죠? 그럼 두 근의 합곱을 이용할게요.
자, 얘랑 얘랑 더하면 2a고요. 얘는 마이너스 p가 되고요. 얘랑 얘랑 곱하면 a제곱 더하기 1이고요. 얘는 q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가 조건에 의하면 f1은 1이지. 자, f1 넣어볼까? f1은 뭐야? 1 더하기 p 더하기 q가 되는데 그게 얼마라고? 1이라고. 그러면 1은 사라지니까 p는 마이너스 q랑 똑같네. 됐지? 자, 그럼 얘들아 p 대신에 마이너스 q를 쓰는 거야, 여기다가. 그럼 어떻게 됩니까? 2a는 얼마죠? Q죠. 근데 Q가 얼마랑 똑같아요? A제곱 더하기 1과 똑같다고 되어 있어요, 밑에. 맞죠? 그러면 A제곱 더하기 1과 2a가 같아지니까 이항을 해서 인수분해를 하면 A 값이 나옵니다. A 얼마?
1.
A가 1이 나왔어요. 자, 그럼 A가 1이면 얘들아 잘 봐래. A가 1이면 Q는 얼마란 얘기야? 2란 얘기지. 자, 그럼 Q가 2가 됐고요. Q가 2면요, P는 마이너스 2가 될 겁니다. 따라서 이 문제가 원하는 P 더하기 Q는 마이너스 2 더하기 4라서 2와 같습니다.